이렇게 꼼꼼한 과정을 거쳤기에 패드는 웬만해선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결합이 완료되면 족형 틀을 끼우고 압축기로 눌러 신발의 최종 형태를 한 번 더 잡아줍니다. 족형 틀을 빼고 다음 작업자에게 전달됩니다. 뜨거운 인두로 제품을 한 번 더 다듬어줍니다. 다음 작업자에게 전달합니다. 제품의 금형 로고를 박아줍니다. 다음 작업자에게 전달됩니다. 최종적으로 제품 검수가 진행됩니다. 마지막 사이즈 체크가 진행되고 밑창을 넣어줍니다.